깨달음을 얻은 이가 세상을 바라보면 한 그루의 나무 안에서도 단지 숲만 보는 게 아니라 그 나무 속에 깃든 생명이 어떻게 오랜 세월 동안 신비롭게 이어져 왔는지를 봅니다. 매 씨앗 속엔 이미 다음 싹을 틔우기 위한 어떤 설계도가 들어있으며 나무마다 제 특성이 조금씩 다르다는 것도 알게 되죠. 이 영상을 통해 삶의 이치와 영원한 행복의 비밀을 좀 더 분명하게 살펴보고 덧없음과 마음대로 되지 않음에 대해 알아보며 바른 알아차림을 통해 괴로움을 멈추고 본래 모습으로 돌아가는 길을 찾아보면 어떨까요? 잠시라도 놓치지 말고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동양의 마음 공부와 깊은 깨달음을 전해주는 분들의 지혜를 귀 기울여 들어보면 잎 하나에 눈을 가려서 큰 산을 보지 못하는 일화가 떠오를 겁니다. 옛말에 눈을 가리는 나뭇잎 하나에 막혀 큰 산을 보지 못한다 는 말처럼 우리도 자칫하면 눈앞에 잠깐 스치는 현상에 사로잡혀 사물의 본질을 제대로 보지 못할 수 있습니다. 옛 기록에 따르면 어느 날 가난한 유생이 책만 열심히 읽었지만 깊은 이치를 깨닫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회남자에서 사마귀가 매미를 잡으려 잎 뒤에 숨어 모습을 감춘다 는 구절을 보고 잎 하나만 있으면 보이지 않게 된다고 착각해버립니다. 그는 마침내 나무 위 매미가 앉아있는 잎을 발견하고 기뻐하다가 실수로 그 잎을 바닥에 떨어뜨렸고 이미 수북이 쌓인 낙엽 속에서 어떤 게 그 잎인지 찾지 못합니다. 결국 그는 잎을 온통 모아 집으로 돌아가 아내에게 잎으로 자신의 눈을 가린 뒤 보여요? 안 보여요? 를 계속 묻습니다. 아내가 지쳐서 안 보여 라고 하자 그제야 정말로 숨을 수 있다고 믿고 바깥에 나가 도둑질을 했다가 금세 붙잡히고 말았지요. 관청에서 사정을 다 듣고는 책을 많이 읽어도 결국 멍청한 짓을 할 수 있구나. 잎 하나에 눈을 가려 큰 산을 못 보는구나 하고 탄식하며 웃었다 합니다. 사람은 흔히 눈앞에 펼쳐진 일시적인 현상에 빠져서 뿌리와 전체를 보지 못합니다. 코끼리를 더듬어보는 장님 우화처럼 다리를 만진 이는 코끼리가 기둥 같다고 하고 귀를 잡은 이는 부채 같다고 하며 상아를 만진 이는 단단한 막대라 하고 꼬리를 만진 이는 빗자루 같다고 말합니다. 다 자기 관점에서만 보면 그 말도 틀린 건 아니지만 전체를 보지 못했기에 결국 오해에 빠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오해를 진실처럼 믿어버리면 스스로를 현혹시키는 결과를 낳습니다. 우리 삶도 이와 비슷해서 비록 온갖 지식을 쌓고 과학기술을 다룬다 해도 우주가 지닌 영원한 진리에 비하면 그 이해가 여전히 희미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듣고 보고 만질 수 있는 것은 극히 일부분일 뿐이고 실제 세계는 그보다 훨씬 광대합니다. 그래서 옛사람들은 인간은 본래 미혹 속에 있다 고 말하며 눈앞의 이익 때문에 허상에 빠지지 말고 마음을 고요하게 하여 더 깊은 뜻을 살피라고 가르쳐왔습니다. 결국 우리 모두는 어느 정도 삶이란 무대 위에 광대 같은 존재일 수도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눈앞의 틀과 시야에 제한되어 있기 때문이지요. 그러니 세상을 분명히 보고 있다고 생각하면서도 사실은 나뭇잎 하나만 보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우물 안에 갇힌 개구리에게 바다 이야기는 전혀 다가오지 않듯이 여름 곤충에게 겨울을 설명하는 건 불가능하고 고집스런 이에게 도덕을 설해도 소용없습니다. 그들은 그럴 만한 마음의 문을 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지난날의 실수를 떠올리면서 스스로의 부족함을 자각하곤 합니다. 인간은 시간과 공간, 그리고 자신이 사는 시대적 한계에 묶여 있어서 결국 대다수는 아주 일부분밖에 보지 못합니다. 예나 지금이나 성인이라 불린 존재, 이를테면 공자나 옛 왕들도 완전 무결하게 모든 걸 다 본 건 아닐 수 있습니다. 우리 각자는 제각각의 세계를 살아가고 우리가 진리라 여기고 세상의 비밀이라 여기는 것도 사실은 자기 생각일 수 있습니다. 이런 사실을 깨달을 때 비로소 우리는 무궁히 펼쳐진 하늘을 인식하고 고정된 사고방식을 벗어날 기회를 얻습니다. 공자는 기원전 오백오십일 년에 노나라에서 태어났습니다. 세 살 때 아버지를 여위어 어려서부터 살림의 보탬이 되고자 여러 일을 했지만 워낙 배우기를 좋아해서 스물두 살 때부터 가르치기 시작했고 제자들은 그를 공부자, 공자라 불렀습니다. 서른넷 무렵부터 거의 스무 해 동안 제자들과 여러 나라를 돌며 자신의 생각을 펼치고자 했지만 여러 번 굶주리고 포위당하고 죽을 위기에 놓이기도 했습니다. 다만 그가 전한 뜻은 당시에 크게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말년에 그는 다시 제자들을 가르치고 책을 정리하며 살았고 일흔셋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굶주림과 포위를 겪는 동안에도 공자는 전혀 흔들리지 않고 그 자리에서 거문고를 타곤 했습니다. 이를 본 제자 자로가 왜 이렇게 위연하신지 묻자 공자는 유가 사상을 세우고부터 여러 번 고난을 겪어왔다. 이건 내가 잘나서도 아니고 못나서도 아니면 그냥 운명이다. 그것이 내가 어찌할 수 있는 부분이겠느냐. 결국 때가 있을 뿐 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어려움에 처하는 것은 운명이요. 순조로운 때가 오는 건 때가 맞아서 그렇다는 것이죠. 이런 깨달음 덕분에 위기에 놓여도 흔들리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밖에 많은 생각은 어쩌면 ip사귀 하나로 세상을 다 본 듯 여기며 자기 생각에만 빠져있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우리 인식은 본래 한계가 있기에 좋고 나쁘고 크고 작고 하는 기준을 만들어 세상을 이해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러나 이런 기준도 인식의 한계 속에서 만들어졌기에 이른바 좋음과 나쁨 같은 것들은 언제든 바뀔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옛사람들은 화가 복의 근원이 되기도 하고 복 속에 화가 숨어 있기도 하다 고 말했습니다. 좋다고 여겼던 상황이 나빠질 수도 있고 안 좋은 상황이 반대로 좋은 결과를 낳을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결국 세상 만사의 전개는 끊임없이 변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면 우리는 세상을 어떻게 규정할 것인지 다시 생각해봐야 합니다. 그렇다면 성스러운 존재가 크고 귀신이나 사악한 것은 작다고 정의할 수 있을까요?
그럴듯해 보여도 사실 그걸로 신성이나 어둠을 다 헤아릴 수는 없습니다. 인간이 사용하는 말과 개념은 그저 세계를 드러내기 위한 수단이지만 실제론 말로써 세계의 모든 것을 규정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세상 만물에는 크다, 작다, 좋다, 나쁘다, 성공, 실패 같은 확정적 구분이 없고 시간에도 끝이 없으며 심지어 삶과 죽음조차 다르다 말하기 힘듭니다. 이런 맥락에서 만물을 신비롭게 보는 시선이 열리려면 우리는 기존의 꽉 막힌 인식을 깨야 합니다. 누군가를 비판적인 시선으로만 바라보면 그 속의 깊은 의미를 영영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렇게 자기 틀에 갇혀 있으면 설령 옛 현자라 불리는 분이 살아있었다 해도 저 사람은 스스로를 가두고 있구나 라며 안타까워할 겁니다. 꽃과 잡초를 예로 들면 쓸모 있다고 생각하면 유용해지고 쓸모없다고 생각하면 그저 버려집니다. 결국 세속적 기준을 버려야 사물을 더욱 깊이 볼 수 있습니다. 끝없는 논쟁을 벌이는 사람과는 되도록 재빨리 이야기를 접는 게 좋습니다. 모든 갈등은 사람과 사람의 다름에서 비롯되고 우리는 흔히 양쪽을 갈라 누가 옳고 누가 그른지 따지려 합니다. 하지만 알고 보면 이런 논쟁은 대개 헛된 행위입니다. 불가, 부처님 가르침에서 말하듯 그런 걸 그릇된 견해라 부르고 바른 견해란 본디 차별이 없는 자리입니다. 남을 좋다 나쁘다, 똑똑하다 어리석다 하지 않는 것이지요. 꿀이 달다고 해서 무조건 좋다고 할 수 없고 다른 음식이 쓰다고 해서 나쁘다고만 할 수도 없습니다. 아무리 다양한 음식을 먹어도 몸속에 들어가 배출될 땐 결국 같아지니까요. 컵이 작아 보이는 건 더 큰 병과 견주었을 때 그렇게 여겨지는 것이지 그 자체로 크다 작다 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크다, 작다고 구분짓는 건 마음이 스스로 끌어당기고 또 헷갈려하기 때문입니다. 설탕물은 달고 맹물은 맛이 없다고 말하지만 그것도 본래 그런 모습일 뿐입니다. 생각이 일어나거나 고요해지거나 괴로움과 즐거움이 오가는 것도 다 같은 덧없음 안에서 움직입니다. 오히려 생각하기 싫다, 괴롭다 라고 집착할수록 상황은 더 꼬이게 마련입니다. 낮엔 밝고 밤엔 어둡다는 사실 그 자체로 괴로움이 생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지만 내 바람에 어긋나거나 과거 경험과 비교해서 불만이 생길 때 우리는 고통을 느낍니다. 결국 우리가 스스로 비교하고 집착하기 때문에 괴로워지는 것이죠. 그래서 옛사람들은 사람은 본래 미혹 속에 있다 고 거듭 말했습니다. 눈앞의 이익과 허상에 사로잡히지 말고 눈을 감고 마음을 잔잔한 호수처럼 가라앉혀 보라고요. 그 고요한 자리에서야 비로소 높은 이치를 엿볼 수 있습니다. 깨달음은 죽어서 동상처럼 굳어버리는 걸 말하지 않습니다. 깨달은 이도 생각을 하지만 그 생각이 덧없고 내 뜻대로 되지 않으며 고정된 나가 없다는 사실을 압니다. 명상을 통해 이런 면을 분명히 보면 괴로움을 일으키는 원인을 찾아 끊어낼 수 있습니다. 만약 이를 제대로 보지 못하고 막연히 추측만 한다면 지혜는 자라나지 못합니다. 감각이 일어나는 것은 감각일 뿐, 생각이 드는 것은 생각일 뿐이라고 있는 그대로 볼 때 우리는 문제의 끈을 놓을 수 있습니다. 깨달음이란 바로 이런 걸 분명히 보는 것이며 니르바나, 열반 역시 이런 상태를 가리킵니다. 선악을 떠나 본래 모습으로 돌아가는 것이야말로 가장 근원적인 자리입니다. 옛날 사람들이 늘 텅 빈 상태에서 신비를 보고 늘 드러난 상태에서 한계를 본다 고 말한 것처럼 텅 빈 자리든 드러난 자리든 모두 큰 길, 참된 이치, 위 드러남입니다. 또 왜 해야 하는가? 왜 하지 않는가? 라는 물음은 저절로 풀어지는 것이며 세상만사는 스스로 그렇게 흘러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노자가 그 유명한 글을 억지로 남기려 한 게 아니라 주변에서 부탁하니 자연스레 도덕경을 남겼다는 이야기도 이런 흐름을 잘 보여줍니다. 도, 길을 깨닫는다는 건 세상을 정복하거나 다 알아내는 일이 아니라 세상의 흐름을 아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언제 멈출지 알고 운명에 만족할 줄 알고 힘든 현실에서도 길을 찾아내고 사방에 도사리고 있는 위험을 잘 피하는 것. 마치 노자가 주나라가 쇠퇴하는 것을 피해 서쪽으로 떠났던 것과 비슷하지요. 이 자연스러운 움직임 안에서 스스로를 지키고 지혜롭게 사는 길을 알게 됩니다. 결국 끝없이 가면 처음으로 돌아간다 는 말처럼 가장 높은 경지는 오히려 원점으로 돌아가는 것이고 그때는 이미 자아에 대한 분명한 구분도 사라집니다. 그냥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 살아갈 뿐이죠. 무술에서 형식 없는 방식이 있는 형식을 이긴다 는 말이 있듯이 어떤 틀에 갇히지 않고 자유롭게 상대에 맞춰 움직이는 모습과 같습니다. 이렇듯 도의 시선으로 세상을 보면 겉모습을 뚫고 그 이면을 꿰뚫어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궁극적으로 가야 할 자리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이야기를 마무리하며 영상을 봐주신 모든 분께 진심 어린 감사를 전합니다. 부디 이 채널의 이야기가 도를 조금 더 잘 이해하고 일상 속에서 실제로 써먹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만약 이 영상이 유익하다고 느끼셨다면 주변 분들과 나눠 봐주세요. 함께 이 길의 아름다운 가치를 느껴보고 깊이 있게 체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을 켜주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계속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고 함께 더 나은 삶으로 나아가길 바라겠습니다. 감사드리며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